예, 후보자님, 오늘은 국무위원 후보자로서 검증하는 자리니까 조금 불편한 얘기가 나오더라도 이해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후보자님께 제가 하나 질문드리겠습니다. 평소에 무속에 대해서 공부한 적이 있거나 신기가 있으십니까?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러시죠?
예.
예, 한번 보시죠. 지난 5월 13일 유세 때 후보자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셨냐? 5월 12일 박정희 전 대통령 생가를 방문했다. 그때 대통령 각하 육영수 여사님, 이번엔 누구입니까? 물었더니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번은 이재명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대중을 상대로 연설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런 기사가 언론에 나니까 우리 후보자께서 언제 무속인이 되었나, 저렇게 한자리 하고 싶을까, 이런 댓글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영혼까지 끌어들인 보훈부 장관 후보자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 한번 보시죠. 지금 아까 이 대통령실에서 보훈부 장관 후보자로 발표하면서도 국민통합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사실은 모든 국무위원 후보자들이, 국무위원들이 국민통합을 해야 되죠. 그걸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후보자에 대해서 보훈부 장관으로 특징을 특별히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전문성이나 이런 것이 없으면은 지역과 이념을 넘어서 국민 통합을 이끌 후보자다, 이렇게 발표를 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존경하는 우리 강민국 의원님께서도 언론을 통해서 지적을 했습니다마는 후보자는 보훈 경력이 하나도 없다. 역대 이런 보훈 수장이 없었다. 국회의원 3선을 하면서 보훈을 다루는 국방위, 정무위 경력도 없고, 또 역대 정부 보훈수장 가운데 군이나 보훈 유관 경력이 없거나 국가 유공자 가족이 아닌 인사는 권 후보자가 유일하다, 이런 지적입니다. 역대 33명에 관한 다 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자, 한 PT 뒤에 한번 보시죠. 자, 그런데 바로 이런 비판이 있는데 우리 후보자께서 지명되고 나서 바로 첫 일정이 어디였느냐, 외부 일정이 경북 산불 특별법 제정 집회였습니다. 이 지역의 경북의 당시에 청송, 의성 등등 산불 피해 주민들이 와서 특별법 제정을 촉구할 때입니다. 많은 여야 의원님께서 기왕에 법을 벌써 내고 입법 논의가 진행되고 있던 이런 때입니다. 보훈부 장관 후보자로 보훈 현장을 가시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보훈부 업무와 직접 관련이 없는 이 현장을 가신 겁니다. 정치적 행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장관 취임도 전에 지방선거 출마 준비를 하는 것이 아니냐. 벌써부터 제밥에만 관심이 있다. 보훈부 장관은 지방선거 출마를 위한 스펙 쌓기용 아닌가, 이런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보훈부가 정말 이 국가 유공자와 유족에 대한 보훈, 제대군인 보상보호, 보훈 선양 이런 업무를 할 수 있는 그런 보훈부 장관 후보자가 아니고 바로 후보자께서 오심으로써 보훈부가 보은부가 되었다. 이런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후보자의 경력, 언행, 생각 이런 걸 보면은 보훈부 장관 후보자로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선 경북지사 출마 뜻이 있고 정치 활동을 보훈부 장관 하시면서 그렇게 염두에 두고 계시는 겁니까?
없습니다.
예. 그런데 바로 이런 행동들, 그리고 처음에 대선 기간 중에 이렇게 대선 후보자를 향해서 지나친 행위를 하니까 과연 보훈부 장관 업무를 수행할 분으로 적합하냐, 이런 걱정을 많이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보훈부 장관 후보자로서 적합하지 않다. 그리고 아마 많은 국민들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실 겁니다. 오늘 심각하게 거취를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